이렇게 지금 설정을 해주시면 되는데, 일단은 메뉴 버튼 누르시고, 여기 메뉴 버튼이요.
네. 네. 네.
누르시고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이게 커서가 위로 이동하면 메뉴로 커서가 이동이 되거든요.
네네.
요거를 옮기시면은 4번까지 이동이 돼요.
아,
네, 처음에 1번인데 2번으로 가시면은 밑에 B0랑 스판이 있잖아요.
네. 네. 네.
B0를 아까 센서부터 여기 옆에 그림도 저희가 넣어놨거든요. 이게 헷갈려 하시는 분들 많아서 센서 표면부터 바닥까지 B0고, 스판은 이제 아까 말씀하셨듯이 저희 4에서 20, 네, 불간대 30 뺀 값, 네, 요거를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네. 아, 표면부터 바닥까지. 네. 불간거리. 아, 네. 아,
그럼 아까 B0가 혹시 적어놓은 게 몇이라고 하셨죠?
2.76이요.
2.76이요?
예. B0는 그겁니다. 3.06.
3.06이요?
예.
이렇게 하고, 그럼 스판은,
2.76.
네, 요게 맞거든요.
30cm입니다. 예.
근데 뭐 이제 뭐 다른 현장도 보면은 이렇게 막 B짜리까지는 굳이 안 맞추고 그냥 2.7 그냥 이런 식으로 많이 하더라고요.
예. 아, 하고, 또 위에도 3m 그냥
아니, 요거는 확실하게 해주셔야 돼요.
확실하게 해서, 아, 맞아, 예.
네. 네, 요게 만약에 3으로 하잖아요.
네.
그러면 0.06 mm만큼 이제 못 찍게 되는 거예요.
네.
못 찍어버리면은 물을 다 비웠을 때 0.06만큼 차이가 생겨버리니까 얘가 돌아오는 신호를 못 받게 되거든요.
아, 네. 네. 아,
그러면 얘 자체에 지금 물음표가 떠버리니까 max 값을 찍어버린다거나 아마 그냥 얘가 막 아무 값이나 찍어버려요.
네. 아, 아, 그렇구나.
얘 자체가 초음파를 쏘고 받는 거를 이제 표현을 하는 거다 보니까 이제 0.06만큼의 차이로 인해서 아무 임의값이나 띄워버려요.
네. 어, 네. 어,
되돌아오는 신호가 없다 보니까 이제 그래서 무조건 바닥을 찍도록 오히려 더 설정해주면 더 해줘야지 부족하게끔 해주시면 안 돼요.
아, 네. 네. 아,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제품 자체가 이게. 네. 한번 세팅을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제 메뉴 버튼 누르시면은 설정이 된 거거든요.
네. 어,
여기서 뭐 이런 하다가 ESC 누르면 다시 돌아가요. 네, 메뉴 버튼 무조건 저장을 해주셔야 되거든요.
아, 얘부터 눌러야 된다.
네. 우선은 뭐 간단한 세팅은 여기 끝입니다.
아, 이 끝이, 이걸 여기에 대해서 끝인가요?
네. 네, 여기 끝이고, 뭐 혹시라도 사용을 하시다가 이제 상부에서 뭐 값이 이상하게 나온다, 출력이 이상한 것 같다 하실 때는 여기 지금 파란색 불빛 나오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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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이제 출력 단자거든요. LED 단자.
네.
이 불이 안 들어와요. 출력이 고장나버리면.
출력이 오잖아요.
예. 근데 이 불이 들어오는데 출력이 안 나온다 하면은 이게 문제가 아니라 뭐 다른 쪽이 문제일 확률이 크거든요.
어,
이게 불이 들어온다면 얘는 출력이 나오고 있는데 이제 여기서 뭐 다른 쪽으로 넘어가겠죠.
음,
PLC 쪽이나 이쪽에 출력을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돼요.
음,
예, 그 정도만 해주시면은 뭐 사용하는 데 지장이 없거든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뭐 추가로는 저희 메뉴 1번에 바로 밑에 보시면 디스플레이 모드가 있거든요.
예, 예,
통상적으로 A 모드로 돼 있고, 이게 A 모드예요.
어,
예, 요게 A 모드인데 요걸로 다들 쓰시는데, 요거를 오른쪽 넘기면 B 모드, 트렌드가 있거든요.
예,
요거는 이제 PLC에서 보듯이 트렌드 모드고, C 모드는 이제 저희는 이거를 제일 많이 봐요. 에코 모드.
어,
신호가 잡히는 거를 보는 거거든요.
예,
요거는 이제 밑에 한 칸 내리시면은 아무것도 누르지 마시고 그냥 내리시면은 레인지라고 나오거든요.
예,
이게 공장 세팅 값이 그냥 12인데 저희는 이제 B0가 3.6이니까 06이니까 요거를 한 4나 3으로 맞추면은 이렇게 넓어져요.
예, 예,
보기 쉽게.
어,
그리고 요거 뭐 다시 위로 누르시면 아무것도 없이 되거든요. 여기서 보면은 S랑 N이 있어요.
예,
S가 이제 센시티브라 해서 신호 강도를 나타내는 거거든요.
신호 강도,
예, 얘가 100을 쏘면은 돌아오는 게 83이다. 이런 의미예요.
네,
이게 낮아지면은 그만큼 못 돌아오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뭐 장애물이 있다던가 아니면 센서 자체에 뭐가 문제가 있다거나 아니면 변환기에 문제가 있다거나 문제가 있을 확률이 높은 거예요. 예, 그리고 N은 이제 노이즈라는 건데, 노이즈가 심하면은 지금 그래프를 보시면은 요게 지금 센서예요.
예, 예, 예,
요 강도는 센서거든요. 센서에서 초음파를 쏘니까 에코에 지금 잡히는 거거든요.
예,
크게 하나 잡히고 쭉 가다 보면은 여기 또 크게 한 게 잡히잖아요.
예,
요게 지금 수위라는 거거든요. 얘가 지금 인식하고 있는 수위.
예,
예, 수위인데 그 주변 밑에 이제 사이에 쪼매난 잡음들 있잖아요.
예, 예,
이게 이제 뭐 잡음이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노이즈거든요.
어,
이게 지금 마이너스 3인데 가장 좋은 거예요. 마이너스로 뜨면.
맞은 거예요.
예. 근데 지금 다른 막 좀 지금 현장은 깔끔하고 괜찮은데 좀 안 좋은 현장 가면 이게 막 20, 30 올라가요. 그럼 이 노이즈들이 더 올라가게 되거든요. 높이가.
예,
그렇게 되면은 지금 자세히 보시면 가로 점선이랑 세로 점선이 있거든요.
예,
얘들이 만나는 지점이 수위라고 인식이 되는데 이 가로 점선에 이 노이즈들이 올라와서 걸리게 되면은 얘가 여기 있다가 갑자기 얘를 찍어버려요.
음, 아,
그게 이제 저희 제품 헌팅이라는 거거든요.
어,
그렇게 되면 이제 막 헌팅을 한다고 펌프가 돌면 안 되는데 막 돌고, 그럼 펌프가 막 타고 이런 경우가 생기거든요.
어, 예,
네, 요거는 뭐 나중에 추후에 문제가 생기면은 저희한테 전화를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그냥 간단하게 요것만 들어가 보고 하면은 저희가 응대해서 설정을 다 해드리거든요.
어,
예, 그 부분은 뭐 저희한테 뭐 전화만 해주시면은 예, 됩니다.
알겠습니다.
통상 쓰실 때 그냥 A 모드로 두시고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예.
B0랑 span만 설정을 해주시고 메뉴 2번에서
이로
예, 해주시고 이렇게 딱 해주고 실제 수위가 다르다 했을 때는 이제 여기 전화번호 있죠.
네.
여기로 전화하면은 저희 직원이 받거든요.
네.
그럼 이제 실제 수위가 다르다. 예, 수위가 뭐 1m인데 지금 30cm 밖에 안 뜬다.
네.
뭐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시면은 이제 무조건 이거를 물어볼 거예요.
음,
C 모드.
C 모드.
예, 요거를 달라고 할 거예요.
아,
하면 요거 그냥 사진 찍어서 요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고 하면은 다 응대가 됩니다.
알겠습니다. 아까 그 84 적혀 있었는데, C모드에서요.
네. 네네네.
그거는 몇 대야지 안 좋은 건가요? 그거는 지금 괜찮은가요?
근데 이건 좋은 거죠. 이건 저희가 새 거 그냥 지금 당장 여기 달아도 이 정도 나와요.
네. 네. 아,
한 50 내려가면은 조금 안 좋다고 보죠.
네. 아, 신호, 아,
40 막 이렇게 되고 그러면.
이게 100% 들어오고 원래 100을 쏘면은 84가 돌아온단 말이죠.
네, 그렇죠.
그러면 100%가 100인데 사실상 이게 100% 나올 수가 없으니까 80 정도가 되면은
네. 네네.
괜찮다, 괜찮은 편이다.
괜찮다.
네.
아,
50% 내려가면 좀 문제가 되는 거예요.
네네.
아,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이게 아스팔트도 흡수를 한다고 알고 있어요.
네.
예, 맞아요.
신호를.
예.
그래서 이제 100이 돌아올 수는 없거든요.
아,
그래서 한 84, 90, 또 90도 저는 한 번도 못 봤어요.
아, <laughs>
84 뭐 이렇게 돌아오면 잘 돌아오고 있는 거예요.
네. 아, 다행이네.
네.
설치하는 게 복잡한 얘기잖아요.
엄청 좋죠.
그리고 개인적으로 물어보고 싶은 게 메뉴에서 요거 있지 않습니까?
노이즈도 마이너스 두고.
Span 요거만 건드리라고 하셨는데 요 밑에 요거에 하이 요거는 보통 기본 세팅 그냥 그대로 쓰시나요?
네네.
다른데?
아, 요거는 사용하신다고 하면은 현장의 여건에 맞게, 예, 현장에 맞게끔 설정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레이스, 그레이스. 우리는 PLC로 하니까, 그래서.
아, 이거는 보통 안 건드린단 말이죠.
예, 여기도
하이 하이랑 뭐 이거는
그렇죠. 네.
아, 네.
사용을 안 하시면은 안 쓰시면 돼요. 지금 이게 불 들어와 있는 것도
PLC를 안 하지.
아,
다 PLC로 지어가고.
불은 들어와 있는데,
PLC로 제어하니까
PLC 없는데 저걸 쓰는 거야.
예.
PLC가 없으면은 요거를
아,
얘 PLC도 저걸 해야 되니까.
제어하고 PLC가 있는 상태에서는 span이랑 B0만 하고.
그러니까 돈이 이제 PLC까지 하려면은 돈이 많이
네.
예.
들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거 없는 데는 저 전선만 가지고 펌프를 제어하는 거야.
아,
시퀀스만 짜가지고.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안 건드려 안 되나 아무 소용 없는 거야.
아,
결선도 안 돼 있기 때문에 저거 뭐 아무리 아무리 설정이라도 소용이 없어요.
뭐 소용 없지.
아,
예.
네. 결손도 안 돼 있고 괜찮네.
네네네. 뭐 또 궁금하신 점은 없으신가요?
네.
AS 어떻게 하는지 좀 배워볼게요.
그게, 아니, 저기, 그게 어디 거야? 저거야, 저거 만든 거지.
네네네.
그럼 내가 저기 상한가를 한번 찍어볼게.
아, 네.
그걸 보여드려야지. 여기 한 분은 보고 계시고, 한 분은 저를.
예. 그럼 내가 갈게요.
네. 얘를 만든 이유를 이제 설명을 해볼게요.
그 동영상 그것도
얘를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물어봐도 할 수가 없고.
예, 그렇죠.
그리고 얘 이렇게.